안녕하세요, 유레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설문조사 개요 작성 중에서 응답 및 중복 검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답 및 중복 검증은 한 사람이 여러 번 응답할 수 없도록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메일 주소, 학번, 사번, 그리고 아이피 이렇게 세 가지의 방식이 기본적으로 나와져 있고요. 이 이외의 방식으로 하고 싶으시면 기타에 체크를 하시고 이용하시고자 하는 규칙을 직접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먼저 중복검증 절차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시고 싶은 규칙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이번엔 예시로 이메일 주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선택을 하시고 다른 개요에 해당되는 항목들도 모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수정하기를 눌러서 이렇게 조사 개요에 대한 부분을 완성시킨 상황이고요. 그러면 설문조사 바로가기 유알엘 주소를 통해서 응답자의 입장에서 중복검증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문조사 바로가기 유알엘을 복사를 해서 주소창에 입력을 하고요. 네, 이게 실제 배포되는 설문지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설문지 제목이 보이고 조사 소개 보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보시면 응답 여부 확인 질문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중복검증 규칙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방금 이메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제 이메일 주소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했고요. 여기서 중복 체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설문 참여가 가능합니다 라고 메시지 창이 보여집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이제 실제로 이 응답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답도 한번 예시로 해보고요. 응답하기. 그러면 정상적으로 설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설문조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동일한 이메일 주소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 바로가기 유알엘을 다시 한번 주소창에 넣고요.
방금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와 동일하게 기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복 체크를 누르면 이미 설문에 참여하였습니다 라는 메시지 창이 나타납니다. 이런 것처럼 중복 검증은 한 사람이 한 번만 응답할 수 있도록 규칙을 정하는 기능인데요. 이제 이렇게 이용하는 중복 검증을 더 잘 사용하시기 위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수정을 눌러서 다시 한번 중복 검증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응답 및 중복 검증에는 이메일 주소, 학번, 사번, 아이피 이렇게 기본적인 방법들이 있고 또 다양한 방식들을 기타에 체크를 하셔서 기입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복 검증을 어떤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던지 그 규칙을 여러 곳에 안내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학번 사번을 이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학번 사번에다 체크하시지 말고 기타로 체크해서 뭐 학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입력 예시 뭐 만약에 일 학년 일 반 일 번이다 그러면 일 학년 일 반 일 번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기타에다가만 중복검증 내용을 적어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조사 소개에도 한 번 더 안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별 표시를 하셔서 어, 중복검증 입력 규칙 학, 그래서 뭐 가로하시고 학번 입력 규칙이라고 해주시고 어, 일, 일 학년 일 반 일 번일 경우 숫자 일일공일로 입력. 이런 식으로 중복 검증에 대한 규칙을 조사 소개에 한 번 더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조금 바꿔주시고요. 크기도 조금 뭐, 어, 본문보다 조금 크게 하시고 색깔도 바꾸셔서 눈에 띌 수 있게끔 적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볼드 처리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사 소개까지 안내를 해주면 응답자들이 입력 규칙에 대해서 한 번 더 의식을 하기 때문에 더 규칙을 잘 지켜주실 거예요. 그래서 수정하기를 하시고 한번 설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학번, 입력예시 일일공일 기타란에 적었던 게 이렇게 보여지고요. 조사 소개에다가 적어주신 내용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타란에 기입하고 조사 소개에 적는 방법 외에도 선생님들께서 설문을 배포하실 때 만약에 공문을 보낸다고 하시면 공문에도 규칙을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중복검증에 대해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중복검증 중에 보시면 아이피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피는 컴퓨터의 아이피가 자동적으로 이제 기입이 돼서 동일한 아이피가 들어왔을 때 예, 당연히 두 번 이상 응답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인데요. 이 아이피의 경우에는 동일한 장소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대규모 조사를 하실 때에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학교 컴퓨터실에 학생들을 모아놓고 진행을 하시는 경우에 학교 컴퓨터실은 공동 아이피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 한 명이 응답을 하면 나머지 학생들 전부가 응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대규모 조사인데 아이피를 사용하실 때 어, 워낙에 많은 인원들이 조사에 응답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카페 아니면은 뭐 아파트 단지에서 공동 아이피가 나가는 경우 종종 이런 여러 가지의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대규모의 조사를 하실 때에는 이 아이피 방식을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중복검증 이용 방법하고 그리고 주의점 몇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주로 어떤 방식들을 이용을 해서 선생님들께서 중복검증을 이용하시는지 저희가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휴대폰 번호 전체를 적기에는 개인정보 유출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휴대폰 번호 뒷자리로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휴대폰 번호 뒷자리를 이용을 해서 중복검증을 하신다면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기타에 체크를 하고 휴대폰 번호 뒷자리, 그래서 예, 땡땡 하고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적어라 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실제 설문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휴대폰 번호 뒷자리도 많이 사용을 되고요. 그 다음으로 교직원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실 때에는 이 업무 포털 아이디를 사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교직원 대상일 경우에, 그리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이런 것도 다 개인정보 때문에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업무 포털 아이디 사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응답 및 중복 검증에서 기타에다 체크를 하시고 업무 포털 아이디라고 적어주시면 실제 화면에서는 업무 포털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여지겠죠.
그리고 응답 및 중복 검증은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을 혼합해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 내용이 지금 이 내용인데요. 두 가지 방식을 혼합해서 이용을 하시는 경우예요. 응답자가 한 번만 응답해야 하지만 누가 응답했는지도 알아야 하는 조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방과 후 수업 신청 같은 것들을 예를 들었는데요. 어, 중복 검증을 하긴 해야 되지만 또 누가 응답을 했는지도 알아야 해요. 그렇다면은 지금 예시처럼 학생의 이름과 학번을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도 적어야 되고 학번도 적어야 되는 거죠. 이름과 학번이라고 했지만 학번부터 적는 사람도 있고 이름부터 적는 사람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최소한의 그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입력 규칙을 홍길동 짝대기 학번 이렇게 적어달라고 입력 규칙을 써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한 가지의 방식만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두 가지, 세 가지를 섞어서 입력 규칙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또 예를 들어서 직접 어떤 그 고유 번호를 작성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어, 기타에다가 부여받은 고유 번호라고 적어주시면 부여받은 고유 번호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나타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응답 및 중복 검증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더 원활하게 설문조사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